INFJ 여성의 주요 특징 일곱 가지 시작합니다. INFJ 성격 유형의 많은 심층적인 특성과 정신적 특징에도 불구하고 외부에서 이 드문 존재를 알아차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INFJ 여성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내면의 특성 외에 외부적으로 그들을 어떻게 인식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가장 희귀한 유형인 INFJ 여성의 주요 특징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거의 모든 사람과 잘 지냅니다. INFJ 여성은 사회적으로 다소 내향적인 면이 있지만 사실 거의 모든 사람과 잘 어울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에 대한 호기심과 관심이 많아 마치 카멜레온처럼 상황에 맞춰 사회적 기술을 활용하여 쉽게 친구를 사귈 수 있죠. INFJ 여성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는 경향이 있으며 부정적인 시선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 잘 맞도록 자신의 태도를 빠르게 조정합니다. 이 덕분에 그들은 사람들의 행동을 깊이 이해하고 상대방이 무엇을 기대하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다른 사람들은 아이엔에프제이와 함께 있을 때 더 편안함을 느끼고 마음을 열게 됩니다. 이 때문에 INFJ 여성은 종종 대화에서 물러나거나 사회적 모임에서 수줍어하는 모습으로 묘사되지만 상황이 맞으면 사교적인 나비처럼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만 그들의 사회적 에너지가 소진될 때까지만 이런 모습을 유지합니다. 두 번째, 은유적이고 비유적인 설명 사용. INFJ 여성은 자신이 깊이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가장 매력적입니다. 그들의 철학적 관점이나 복잡한 조언을 설명할 때 INFJ 여성의 언어적 신호를 통해 그들의 생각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사물에 더 깊은 의미를 찾으려는 경향이 있지만 언어적 소통이 그들의 강점은 아니기 때문에 자신의 발견과 결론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것이 쉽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INFJ 여성은 다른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비유적 언어와 은유적 표현을 자주 사용합니다. 열정을 느끼는 주제를 설명할 때 INFJ 여성은 잠시 멈추거나 다른 곳을 바라보거나 적절한 단어를 찾으려다 말이 어눌해지기도 합니다. 그들은 너무 영적이거나 주제에서 벗어난 것처럼 보이지 않으려 애쓰며 예를 들어 나음 같은 전환어를 자주 사용합니다. 하지만 인내를 가지고 듣는다면 그들의 아이디어가 충분히 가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강한 독립성. INFJ 여성은 독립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고유한 리듬에 따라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독특한 삶의 방식을 어떻게 생각하든 큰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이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사랑하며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아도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주말에 무엇을 했는지, 퇴근 후에 어떤 계획이 있는지를 물어보면 INFJ 여성의 독립적인 성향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외부와의 상호작용보다 휴식과 자기 개선을 위한 목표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혼자 일하고 운동하고 취미 활동을 즐기는 것을 선호합니다. INFJ 여성은 독립적으로 행동할 때 느끼는 불필요한 부끄러움을 빠르게 극복하고 자신과 함께하는 시간을 사랑하게 됩니다. 내향적인 사고가 그들의 제삼 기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의 방식으로 일을 성취하려고 합니다. 네 번째, 깊은 생각에 잠긴 모습을 자주 보입니다. INFJ 여성을 알아보는 확실한 신호 중 하나는 그들이 잃어버린 듯한 표정을 지으며 깊은 생각에 잠겨있는 모습입니다. 이들은 내향적인 직관과 외향적인 감각이 독특하게 결합되어 외부를 관찰하면서도 내부적으로는 매우 깊이 있는 사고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 다른 사람들이 INFJ 여성의 머릿속을 들여다본다면 그 안에서 얼마나 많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놀랄 것입니다. 이들은 가장 간단한 개념을 분해하고 다시 조합하며 다양한 각도에서 바라보는 과정을 통해 사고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아이엔에프제이의 사고 과정이 복잡하고 이해하기 어렵다고 느낄 수 있지만 아이엔에프제이는 이렇게 복잡한 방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것이 가장 편안합니다. 따라서 친구나 직장 동료 중 어떤 여성이 자주 깊은 생각에 잠겨 있고 겉으로는 무관심해 보인다면 그녀가 아이엔에프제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은 생각이 진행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결정 과부하에 자주 시달립니다. INFJ 여성에게 저녁에 어디 가고 싶냐고 물어보면 종종 모르겠어 또는 상관없어라는 대답을 듣게 됩니다. 이는 많은 사람들이 겪는 상황이지만 INFJ 여성은 자신의 그런 성향을 사실 알고 있고 신경 쓰면서도 결정을 내리는 과정이 길어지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저녁 메뉴를 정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직관적인 성향을 가진 INFJ 여성은 결정을 내릴 때 자신의 직감에 많이 의존합니다. 하지만 본능과는 다른 장단점을 따져야 하는 상황에서는 논리적인 사고가 주도하게 되어 그들에게는 편안한 상황이 아닙니다. 게다가 INFJ 여성은 어떤 주제에 대해 본능적인 결론에 도달했을 때 누군가가 그들의 추론에서 작은 결점을 지적하면 쉽게 의심하게 되고 다시 고민하게 됩니다. 이 경우 그들의 결정 과정은 간단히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고통스러운 긴 과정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자신의 생각과 원칙에 대해 매우 확고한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INFJ 여성이 내향적이고 수동적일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들은 실제로 강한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지 않지만 진정성과 도덕적 원칙에 대한 충실함은 매우 강합니다. 이들은 사람들이 특정 신념에 도달한 과정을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으며 그 이유를 듣는 것에 대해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INFJ 여성은 다양한 주제에 대한 서로 다른 의견을 인정하는 방식으로 유머를 섞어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런 특성은 처음에는 잘 드러나지 않을 수 있지만 누군가가 INFJ 여성의 신념을 바꾸려고 시도하면 그들이 얼마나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지를 금세 알게 될 것입니다. INFJ 여성은 자신의 생각과 원칙에 대해 매우 확고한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쉽게 알아가기 어렵습니다. INFJ 여성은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능력이 있지만 그들이 진짜 성격을 드러내고 마음을 여는 것은 매우 드뭅니다. 이들은 사회적 상황이나 일상적인 상호작용에서 내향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아이엔에프제이의 비밀스러운 성향은 다른 성격 유형보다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어 다른 사람들이 그들이 공유하지 않는 것이 있는지 의문을 갖지 않게 만듭니다. 자발적으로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는 경우가 드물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INFJ 여성이 특정한 목적을 위해 꾸며낸 모습만을 보게 됩니다. 이들이 마음을 열기까지는 몇 달, 심지어 몇 년이 걸릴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상대방의 성격을 테스트하고 관찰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INFJ 여성이 진정으로 신뢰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을 만나면 깊은 유대가 형성됩니다. 이 유대는 거의 깨질 수 없는 관계로 이어지며 INFJ 여성에게는 매우 특별한 존재가 됩니다. INFJ 여성의 독특한 특성을 이해하는 것은 그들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이들은 외부에서 쉽게 드러나지 않는 내면의 복잡함을 지니고 있으므로 그들의 진정한 모습을 알아보려면 인내와 관심이 필요합니다. INFJ 여성과의 소통에서 진솔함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깊은 세계를 이해하고 존중한다면 소중한 유대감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